단기 뉴스보다 방향을, 이슈보다 구조를 제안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앤아이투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포스코홀딩스가 전 세계 리튬 시장에서 어떤 전략을 펼치고 있는지, 광물 리튬과 염수 리튬 투자 히스토리, 정제 기술, 그리고 글로벌 리튬 원자재 수급, 가격 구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미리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먼저 포스코가 왜 리튬에 이렇게 집착하는지부터 보겠습니다. 리튬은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리튬이온 이차전지의 핵심 금속입니다. 전 세계 탄산리튬과 수산화리튬 수요는 이천십오 년 육만 육천 톤 수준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십팔만 톤 이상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이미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제시되어 왔고, 포스코는 이 흐름을 굉장히 일찍 읽었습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 이후 전기차 침투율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리튬 가격은 이천십팔 년 대비 최대 다섯 배까지 뛰었다는 평가까지 나왔습니다. 포스코 내부에서는 리튬을 못 잡으면 이차전지 사업 자체가 남의 눈치 보는 구조가 된다는 위기감이 커졌고, 그래서 철강 중심의 회사에서 배터리 소재 회사로 포트폴리오를 확장하는 과정에서 리튬을 그룹 차원의 전략 광물 일 순위로 올려놓게 됩니다. 단순히 광산 지분만 사는 정도가 아니라 광물 염수 재활용 정제 기술까지 한 번에 가져가겠다는 큰 그림이 이때부터 만들어집니다. 그 첫걸음인 염수, 브라인 리튬 투자부터 보겠습니다. 포스코 리튬 스토리에서 가장 상징적인 자산이 바로 아르헨티나의 옴브레 무에르토 염호입니다. 이천십팔 년 포스코는 약 삼천억 원을 투입해 아르헨티나 살타와 카타마르카 지역에 걸쳐 있는 염호 지분을 인수합니다. 이 염호는 해발 약 사천 미터 고지대에 위치한 소금 호수인데 염수 속 리튬 농도가 리터당 구백이십일 밀리그램 수준으로 아르헨티나 염호들 중에서도 상위권으로 평가되는 곳입니다. 포스코는 이 프로젝트를 위해 포스코 아르헨티나라는 백 퍼센트 자회사를 세우고 살타와 카타마르카 주정부와 협력 구조를 만들어 단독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수 당시 확인된 리튬 자원량은 약 이백이십만 톤이었지만 이후 추가 탐사를 통해 매장량 추정치가 크게 올라갑니다. 리튬 자원량이 천삼백오십만 톤 수준으로 상향 평가되면서 채굴 가능량 기준으로 최소 이백팔십만 톤 이상의 생산 잠재력이 있다는 컨설팅 결과까지 나옵니다. 숫자만 봐도 이 염호 하나가 포스코 리튬 사업의 기둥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옴브레 무에르토 프로젝트는 상부와 하부 두 단계의 공정으로 나뉩니다. 상부 공정은 염호 인근 해발 사천 미터 고지대에 위치합니다. 여기서는 리튬이 녹아있는 염수를 끌어와 리튬이온 형태로 추출하는 설비가 들어섭니다. 포스코는 이천이십 년에 연 이천오백 톤 규모의 인산리튬 데모 플랜트를 먼저 지어서 기술과 운영을 시험했습니다. 바로 대형 상업 설비를 짓기보다는 데모 플랜트를 통해 수율, 운전 조건, 비용 구조를 확인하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본격 상업 공정 설계를 진행한 겁니다. 하부 공정은 살타주 게메스 산업단지에 위치합니다. 상부에서 생산된 리튬이온을 이곳으로 가져와 배터리용 수산화리튬으로 정제하는 공장입니다. 일 단계 기준으로 연 이만 오천 톤의 수산화리튬 생산 능력을 갖춘 상업 플랜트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완공되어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만 오천 톤의 수산화리튬은 전기차 약 육십만 대 분량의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규모입니다. 포스코는 이 일 단계 설비를 기반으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단계적으로 설비를 증설하여 아르헨티나 염호 프로젝트의 연간 수산화리튬 생산 능력을 십만 톤까지 확대하겠다는 로드맵을 제시했습니다. 이제 광물, 즉 광석 리튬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호주의 스포듀민 광산과 한국 광양의 정제 플랜트를 묶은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포스코는 호주 리튬 업체인 필바라 미네랄스와 합작법인 피피엘에스를 설립합니다. 지분 구조는 포스코 팔십이 퍼센트, 필바라 미네랄스 십팔 퍼센트입니다. 이 합작회사의 역할은 호주 필바라 광산에서 나오는 스포듀민 정광을 한국으로 들여와 정제하는 것입니다. 정제 플랜트는 전남 광양 율촌산단에 들어섰습니다. 이 공장은 스포듀민 정광을 원료로 연 사만 삼천 톤 규모의 수산화리튬을 생산할 수 있도록 설계됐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준공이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포스코는 이 광양 설비에서 나오는 수산화리튬을 자사 양극재 생산법인인 포스코 퓨처엠과 국내 배터리 삼 사에 우선적으로 연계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포스코가 한 번 더 판을 키우는 딜이 등장합니다. 바로 호주 메이저 광산인 미네랄리소스와의 거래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미네랄리소스는 자사 리튬 자산을 담는 새로운 중간 지주회사를 만들고 포스코는 이 지주회사 지분 삼십 퍼센트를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합니다. 이 지주회사는 글로벌 리튬 광산인 워지나와 마운트 메리온에 대한 미네랄리소스 측 오십 퍼센트 지분을 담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포스코는 이 중간 지주회사 지분 삼십 퍼센트를 보유함으로써 워지나와 마운트 메리온 각 광산에서 실질적으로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경제적 이해, 즉 지분과 우선적 구매 권리를 확보하게 됩니다. 투자 규모는 약 칠억 육천오백만 달러, 한화로 약 일조 일천억 원 수준입니다. 이 딜의 핵심은 오프테이크 권리에 있습니다. 포스코는 미네랄리소스와의 계약을 통해 연 이십칠만 톤의 리튬 정광을 구매할 수 있는 권리를 확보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정광은 앞으로 광양 피피엘에스 리튬 수산화 공장을 증설할 때, 그리고 국내와 미국 등에서 추가 리튬 정제 프로젝트를 추진할 때 모든 downstream capa의 원료 베이스가 됩니다. 쉽게 말해서 향후 리튬 가격이 요동을 치더라도 원료 확보 리스크를 최대한 줄여두는 포석인 셈입니다. 이제 자원의 확보를 넘어 어떻게 추출하는지 정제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스코가 리튬에서 가진 가장 큰 무기는 PosLX로 대표되는 자체 정제 기술입니다. 이천십칠 년 광양에서 가동을 시작한 PosLX 리튬 추출 공장은 연 이천오백 톤의 탄산리튬을 생산하는 파일럿 성격의 상업 플랜트인데, 여기서 사용된 기술의 특징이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기존 염수 리튬 생산은 염수를 너른 증발지에 뿌려놓고 태양열로 자연 증발시키면서 농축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기후 조건에 크게 의존하고 십이 개월에서 최대 십팔 개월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반면 포스코의 PosLX 방식은 화학적 반응을 이용해 염수에서 리튬 이온을 직접 추출한 뒤 이를 다시 탄산리튬이나 수산화리튬으로 전환하는 구조입니다.
이 방식은 소요 시간이 최소 여덟 시간에서 수일 이내로 줄어들고 생산되는 리튬의 순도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회수율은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가는 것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이 PosLX 기술이 바로 아르헨티나 옴브레 무에르토 프로젝트 상부 공정의 핵심 기술입니다. 아르헨티나 하부 공정인 게메스 수산화리튬 공장에서는 PosLX 플랫폼을 한 단계 발전시킨 공정이 적용됩니다. 이 공장에서는 전기투석 기술을 활용해 상부 공정에서 추출한 리튬 용액에서 나트륨, 칼슘 같은 불순물을 효율적으로 제거한 뒤 독일 지이에이사의 증발 결정화 설비를 적용해 고순도 수산화리튬을 생산합니다. 포스코와 지이에이 측 설명대로라면 이 조합은 기존 태양 증발 방식에 비해 리드타임을 크게 단축시키고 동일한 생산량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토지와 용수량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북미에서의 DLE 시도가 추가됩니다. 디엘이는 직접 리튬을 추출하는 기술을 뜻합니다. 포스엘엑스도 DLE 계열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포스코홀딩스는 미국 유타 지역의 염수 자원을 대상으로 자사가 개발한 DLE 기술을 적용해 상업성과 경제성을 검증하는 데모 프로젝트를 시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북미 내에서 직접 리튬을 뽑아서 현지 공급망, 특히 아이알에이 요건을 만족하는 북미 리튬 공급망에 연결하려는 첫 시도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아르헨티나와 한국 라인에서 검증했던 빠르게 고순도로 친환경적으로 리튬을 뽑아내는 기술을 이제 북미로 확장해 현지화된 리튬 공급망까지 만들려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현재 기준으로 포스코가 리튬에서 확보한 구체적인 capa와 진행 상황을 숫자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르헨티나 옴브레 무에르토 브라인 프로젝트부터 보면 게메스 리튬 수산화 플랜트가 이미 연 이만 오천 톤 규모로 가동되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여기서 속도를 더 끌어올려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 십만 톤 capa를 구축하는 로드맵을 진행 중인데 현재 상업 단계에 진입한 브라인 프로젝트 가운데 가장 빠른 성과를 내고 있는 축에 속합니다. 여기에 한독광양의 피피엘에스 공장이 더해집니다. 필바라 미네랄스에서 들어오는 스포듀민 정광을 기반으로 수산화리튬을 생산하는 광양 설비는 연 사만 삼천 톤 규모로 이천이십사 년 말에 완공됐고 이미 안정적인 상업 가동 범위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 두 축이 합쳐지면서 포스코의 수산화리튬 생산 능력은 연 육만 팔천 톤 체제입니다. 이 기반 위에 미네랄리소스와의 딜이 결정적인 보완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워지나와 마운트메리온에서 나오는 연 이십칠만 톤 규모의 스포듀민 정광 오프테이크를 확보한 덕분에 향후 광양 증설뿐 아니라 한국, 미국 신규 정제 프로젝트를 펼칠 때 원료 측 리스크를 사실상 상당 부분 제거한 셈입니다. 공급 안정성이 확보돼야 capa 증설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미네랄리소스 물량은 앞으로의 포스코 리튬 구조에서 핵심적인 연결고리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북미에서는 유타 DLE 프로젝트가 파일럿 단계에서 검증을 진행 중이며 아직 명확한 capa가 산정되진 않았지만 상업성이 입증되는 순간 북미 전용 정제 물량을 새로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열리게 됩니다. 아이알에이 체계를 감안하면 포스코가 북미 내에서 원료 정제를 직접 구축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전체를 묶어보면 남미 브라인, 호주 스포듀민, 한국 정제, 북미 DLE 확장 옵션이 이천이십오 년 현재 포스코 리튬 value chain의 실제 지도가 됩니다. 이 구성은 단순히 물량 확보가 아니라 지역 분산, 원가 구조, 기술 경쟁력, 공급 리스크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한 풀 밸류체인 전략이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이제 시야를 넓혀 글로벌 리튬 원자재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리튬은 공급, 수요, 가격이 롤러코스터를 탄 대표적인 원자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기차 붐과 투기 자본 유입이 겹치면서 가격이 급등했고, 그 이후 공급 확대와 수요 둔화, 일부 재고 조정이 겹치면서 가격이 급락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글로벌 리튬 생산은 탄산리튬 기준 약 백이십만 톤에 달해 이천이십이 년 칠십삼만 칠천 톤 대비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십오만 톤에서 십칠만 오천 톤 정도의 공급 초과, oversuplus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는 리포트들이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이천이십이 년 고점 대비 큰 폭으로 내려온 상태지만 저가 구간에서 고비용 광산들이 가동을 중단하거나 감산에 들어가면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서서히 시장이 다시 타이트해질 수 있다는 전망도 동시에 제기되고 있습니다. 수요 측면을 보시면 그림이 더 분명해집니다. 칠레 에스큐엠은 이천이십오 년 리튬 수요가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해 백오십만 톤을 넘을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고, 중국 간펑과 미국의 알베말 같은 메이저 광산들도 이천이십육 년 리튬 수요 증가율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보는 발언을 내놓고 있습니다. 전기차와 이에스에스, 여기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이에스에스 수요까지 더해지면서 숫자만 보면 이천이십오 년은 아직 공급 과잉 구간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다시 공급이 타이트해질 수 있는 시장이라는 인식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포스코처럼 원가가 낮은 염호 자산과 대형 스포듀민 광산 지분, 그리고 자체 정제 기술까지 모두 가진 플레이어는 리튬 가격이 떨어져도 버티고 가격이 다시 오르면 레버리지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는 구조를 갖게 됩니다. 옴브레 무에르토 염호 십만 톤 로드맵, 광양 피피엘에스 사만 삼천 톤 CAPA, 미네랄 리소스를 통한 연 이십칠만 톤 정광 오프테이크, 그리고 미국 유타 DLE 파일럿까지 합쳐보면 포스코가 리튬에서 만들고 있는 구조는 리튬 가격이 아무리 출렁여도 원료와 정제, 기술과 지분, 지역 분산까지 한 번에 갖춘 상태에서 배터리 소재 사업을 스스로 컨트롤하면서 value chain 안에서 꾸준히 이익이 남는 구조를 만들겠다는 방향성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리튬이라는 원자재는 단순한 소재가 아니라 앞으로의 전기차 배터리 산업 전체를 움직이는 기반입니다. 지난 십여 년간 포스코가 보여준 선제적인 리튬 value chain 구축 노력과 독자적인 기술 개발은 단순한 사업 확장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불확실한 미래 시장에서 리스크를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원을 확보하려는 명확한 비전입니다. 지금까지 포스코가 어떤 선택을 했고 어디까지 왔는지 이해하셨다면 이제 다음 단계는 명확해집니다. 포스코는 단순히 리튬을 생산하는 기업이 아니라 미래 핵심 산업의 안정적인 공급망을 선도하는 투자처로서 그 가치를 끊임없이 증명해 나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포스코의 다음 행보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실시간 시장 흐름과 수급 데이터, 그리고 주요 뉴스까지 함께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깊은 분석과 빠른 대응 정보를 함께 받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및 영상 설명 더보기란의 참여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앤아이 투자였습니다.